엄마! 쭈꾸미에 쭈꾸미가 탔어.
쭈꾸미 탄다 그러더라고.
여러분, 쭈꾸미에 쭈꾸미가 탔어요. 보여요? 쭈꾸미 탄 거? 쭈꾸미에 쭈꾸미가 탔어요. 이거 봐. 올해 첫 주 잡았습니다. 첫 주. 첫 주 잡았습니다. 첫 주.
저게 애자입니다. 애자가.
예, 애자처럼 얘가 이제 뭐 그냥 번식인지 뭔지 탔어요. 이거 봐. 어, 귀여워. 어, 야, 너 잡으면 큰일 나. 야, 꽃게.
아니, 다리 잘랐어요.
안 돼. 아, 무서워, 그래도.
다리 잘랐어요.
자,
살리지 마요.
금어기예요, 금어기.
아, 지금? 아유, 그러게요.
예, 꽃게 금어기. 아니, 쭈꾸미 금어기예요. 자, 쭈꾸미.
아니, 낚시 가서
계속 쭈꾸미 달라와요, 이거 봐. 이거 뭐 계속 쭈꾸미예요, 여러분. 보여요?
쭈꾸미 큰 거.
아니, 이게 느껴져서 채는 거예요, 이거 쭈꾸미가. 저항감이 생겨요, 이거 쭈꾸미. <clears throat> 지금 꽃게가 아니라, 야, 계속 쭈꾸미 나와.
쭈꾸미하고 갑오징어도 같이 올라오고.
여러분, 쭈꾸미 계속 나옵니다. 쭈꾸미 이거 봐요. 쭈꾸미. 쭈꾸미가, 아이고. 야야. 쭈꾸미가 쭈꾸미 타요.
다른 거 같지 않네요.
야, 미치겠다. 오늘 쭈꾸미 잡다 가야겠다. 자, 쭈꾸미 또 잡았습니다. 4마리째. 자, 쭈꾸미. 여러분, 애기 안 달고 하는데 벌써 4마리 잡았어, 쭈꾸미. 4마리. 쭈꾸미.
아니네.
야, 이거 또 쭈꾸미야.
작은 게 터세요.
돌겠다, 진짜. 내리면 무조건 쭈꾸미야, 이거 봐. 어휴. 여러분, 이거 진짜 무조건 쭈꾸미 나온다니까, 이거 봐. 이 챔질 안 해서 그래요. 지금 무조건 쭈꾸미 나와요, 이거 봐. 자, 내리면 나옵니다. 누나. 쭈꾸미 누나. 나이스!
이거 봐, 계속 탄다니까? 쭈꾸미? 이거 어떻게 안 채요? 계속 타는데. 응. 자, 방생. 나 쭈꾸미 7마리 잡았어. 아, 계속 쭈꾸미야. 아. <clears throat> 환장하겠네. 환장하겠네, 쭈꾸미 진짜. 내리면 쭈꾸미네. 아. 이거 어떡할 거야, 쭈꾸미.
갑오징어 낚시. 갑오징어 있는 데를 지나가면.
진짜 마지막 보여드리는 거예요, 쭈꾸미. 자, 8마리째. 이제 안 잡아, 쭈꾸미. 자, 잘 가라. 이제 안 잡아요, 진짜로.
야,
야, 쭈꾸미 쌍거리 나왔어, 지금.
큰 놈이 있네. 아, 어우, 미끼 아까워. 큰 놈이었는데.
한 마리는 떨어졌고요. 쭈꾸미 쌍거리.
낚아오고 있었나봐.
쌍거리였어, 쌍거리. <clears throat> 아, 또 타. 미치겠다, 이거. 계속 타요, 쭈꾸미. 야, 이거 미치겠네, 이거 진짜. 씨. 아, 쭈꾸미 낚시였습니다, 쭈꾸미 낚시. 이렇게 잘 타니, 쭈꾸미가 이렇게 많다는 얘기예요.
아, 근데 이게 챔질 안 할 수가 없어. 계속 잡아 당기니까, 여러분, 이게. 아, 나 진짜. 챔질 안 할 수가 없다니까? 당겨서, 저항감 때문에.
아, 이게 또 문제가 있구나.
야, 이것도 쭈꾸미야? 이렇게 큰데? 와, 쭈꾸미 미치겠다, 사이즈.
두 마리나 두 마리.
와, 쭈꾸미 쌍거리.
미끼 쭈꾸미 좀 큰 거 없으세요? 큰 걸 쓰셔야 되겠는데. 애들이 만만하니까 잘 달려드는 것 같은데, 느낌이.
쭈꾸미 쌍거리. 한 마리, 두 마리.
거의 다. 아, 이게 풋살이 세니까 저항이 더 세네.
아, 나 진짜 쭈꾸미 돌겠네. 쭈꾸미 계속 쌍거리 나와요. 쌍거리. 또 쌍거리야.
쭈꾸미 장원하시겠네.
지금 쭈꾸미
더 아까운 것 같아요.
랜딩만 15마리 있습니다, 지금. 떨군 거 말고.
바닥 다 줍니까? 날리는 느낌이.
쭈꾸미 같아요? 쭈꾸미, 쭈꾸미. 와, 또 쌍거리야. 계속 쌍거리 나오네, 쭈꾸미. 미치겠네. 아, 난 진짜 오늘 어쩜 좋니, 너를. 널 어쩌면 좋니? 쭈꾸미야. 9월 1일에 나오라고. 아씨. 낚시를 못하겠네. 와, 얘 안 되겠다, 쭈꾸미 진짜. 이 쭈꾸미만 너무 타요, 이거 봐요. 바꿔야겠어. 쭈꾸미 또 탔어.
계속 쭈꾸미에요. 계속 쭈꾸미야. 예, 안 챘는데 보여드리려고 지금 챘어요. 보여드리려고. 물었다. 물었습니다. 빠졌다. 아씨. 쭈꾸미 또 나왔어, 씨. 아니, 걔는 빠지고 쭈꾸미가 붙어있네.
오, 양옆에서 엄청 살살 하네. 아이.
쭈꾸미. 왜 재밌게 하고 있는데, 사목제. 내일도 할 건데. 이렇게 쭈꾸미가, 아이고, 아이고, 쭈꾸미가 이렇게 달려 나와요. 지금도 봤어요? 손님들 받아놓은 게 있어갖고. 아까 도지선장하고 얘기해봤는데. 쭈니님 보여드릴게요. 쌍거리. 아유! 쭈니님 봤어요? 지금 쭈꾸미? 쭈니님 보여드리려고 내가 지금 올렸는데, 쭈꾸미.